자, 이번 유형은 인수분해를 이용해 가지고요. 복잡한 숫자나 커다란 숫자를 계산하는 방법인데 여러분들이 앞서 공부했던 거를 충분히 연습했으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습니다. 일단 이걸 딱 보고 내가 11을 문자 x라고 놓을 생각이에요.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12를 x로 놔도 되고 13, 14를 x로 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. 자, 일단은 문자로 치환해서 이렇게 일단 쓴다는 게 중요하고요. x 더하기 1, x 더하기 2, x 더하기 3, 그 다음 더하기 1이에요. 자, 이거 우리가 봤던 거죠? 1차항이 4개가 연달아서 이렇게 곱해져 있으면 두 개씩 잘 짝을 지어서 전개해줘야 되는데 그 짝을 짓는 방법은 합이 같은 것끼리 짝짓기로 했어. 그래서 첫 번째 거랑 네 번째 거, 그 다음 두 번째 것과 세 번째 것을 짝을 지어 곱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러면요. 첫 번째 거와 네 번째 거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3x고요. 두 번째 거, 네 번째 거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2 그리고 플러스 1입니다. 자, 그리고 나면 우리 눈에 공통 부분이 보입니다. 이 녀석을 large x라고 놓자고요. 그러면 이 주어진 식은요. 다시 한번 쓰기를 large x의 제곱 더하기 2 large x 더하기 1 이렇게 쓸 수 있겠어요. 그러면 이것은 루트의 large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죠. 그 다음 여러분 조심해야 될 거 절대값 large x 플러스 1이에요. 여러분 여기서 막 그냥 제곱이랑 루트 사라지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니에요. 반드시 절대값이 생긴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. 자, 근데 large x가 원래 뭐였냐면 우리는 x제곱 더하기 3x였죠. 그래서 절대값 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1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어요. 자, small x는 원래 11이었으니까 계산해 주시면은 121에다가 절대값 쓸 필요 없죠. 어차피 양수잖아. 더하기 11의 3배니까 33이군요. 플러스 1 되겠습니다. 해서 155라는 결과 얻을 수가 있겠죠. 어려운 건 아니죠, 여러분. 충분히 할 수 있고요. 두 번째 거 보자. 자, 저 녀석을 계산하려면 문자가 두 개가 필요할 것 같아. 이 녀석은 x, 이 녀석은 y라고 보자고요. X세제곱, y세제곱. 얘는 y제곱이죠. 2000은 어떻게 읽어야 될까? 둘이 더하면 2000이잖아. x 플러스 y라고 보자고요. 그 다음에 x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가 많이 했던 3차 곱셈 공식 변형.
자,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고요. 밑에 거 순서만 살짝 바꿔서 써보면 x제곱에 플러스 xy에 플러스 y제곱이다 할 수 있고요. 결과적으로는 예쁘게 인수분해 된다는 거, 인수분해가 아니죠. 약분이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x에서 y 빼는 거니까 1001에서 999를 빼면 정답은 2입니다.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